교포 친구랑 메이크업 바꿔서 해본다면? 교포 친구 먼저 Korean 스타일로 한번 변신해볼게요. 톤업 크림 이십사 호에서 이십일 호까지 tone up을 해볼게요. Natural하게 tone up 되지 않아요?
어, 우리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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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Wow.
이거 좋아. 쿠션 십구 호 정도라서 되게 밝은데 Not bad.
Not bad. Tone up해서 괜찮은가 봐.
음.
네 셔츠랑 똑같아, 색깔이.
뽀용한 색감. 애교살 한 번도 안 해봤어요?
Never.
어, 애교살 coming in. 하얗게 좀 해줘야 돼.
Draw me like one of your French girls.
이야.
It's not done yet, but I see it.
Yes. 그리고 애교살 cheat key. In Korea, this is the 국룰 pen. Highlight the dark circle. 그리고 조금 더 하이라이트를 더 귀엽게 일자로 그려볼게요. 끝. 음.
음, 오, 오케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속눈썹. 가닥가닥 한번 잘 붙여봐야 되겠어. 쉽지 않다. 나한테 붙여주게. 결국 속눈썹은 그냥 셀프로 하는 걸로.
너도 heating pad 했네.
많이 썼어. 내 최애. 음, cute.
오, 뽀용뽀용한데?
그치, 그치. 평소에 shading할 때 어디?
Here, here, here.
근데 광대를 칠 거라서 여기를 쳐야 돼. 코도 짧아 보이게 하이라이터 여기를 we're gonna brighten.
Here?
Yeah. 그래야지 얼굴이 glowy, dewy. 살짝 끝에만 좀 일자로 채워볼게. Lip liner. 인간 복숭아. Dewy한 느낌의 이런 lip blend, blend, blend. 쉐리 화장하고 하니까 우리 skin tone 바뀌었어.
어. Good.
그러면 제가 교포 스타일로 변신할 차례.
Are you ready?
Yeah, let's go!